게시판 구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메뉴를 보시면 공지사항, 자료실, 질의응답이 순서대로 있고 관리자가 게시판을 만들었다면 그 아래 BBS에 새로운 게시판이 있게 됩니다. 수강생분들은 공지사항과 자료실에 들어가서 공지사항을 보거나 해당 과정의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고, 질의응답에서는 해당 과정에 대한 궁금한 점을 질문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. 관리자가 새롭게 만든 게시판은 관리자가 정한 용도에 따라 이용하실 수 있고, 만약 수강생분들끼리 팀이 구성된다면 이처럼 팀 게시판이 따로 생기며 해당 팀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